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카우 오십 회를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파밍 장소입니다. 왜냐면 다인방 파밍은 일반 몬스터의 드랍률이 높아지는 것이 핵심인데 이 카우방이 일반 몬스터의 개체수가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 카우방은 기본적으로 일 인방 파밍도 효율이 좋은 편이지만 일반 몬스터가 많은 만큼 삼 인방 파밍을 했을 때는 더더욱 효율이 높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현재 제 모자이크씬 세팅부터 쭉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목표는 수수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자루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베루룬만 나와준다면 수수를 만들 수 있거든요. 카우 오십 회로 베루룬 혹은 그에 준하는 아이템을 노리는 건 솔직히 욕심이긴 한데 삼 인방 카우라면 저의 숙원을 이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수 완성을 위한 카우 파밍 시작하겠습니다. 삼십칠 증댐 이십일 빙이 붙은 매직 주얼이네요. 이게 으뜸 수치가 사십 증댐 삼십 빙인데 이 경우에는 꽤 높은 시세가 형성됩니다. 빙바바를 하이엔드로 맞추는 경우 간간히 쓸 때가 있거든요. 칠백칠십사 방 에테 레코드 플레이트, 방어가 나름 준수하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cubing 뚫어볼만 한 것 같네요. 삼소켓이면 배신 재료죠. 근데 이미 제가 배신을 만들어서 쓰고 있거든요. 굳이 억지로 하나 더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일단 보관하겠습니다. 초록 군반 모자의 전설 샤코를 획득했습니다. ladder 초반에 최대한 빠르게 얻고 싶었던 아이템이었는데 이거를 카우킹이 주네요. 이 스킬 레벨당 피마나 상승에 피해 감소 그리고 매찬까지 진짜 버릴 옵션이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라스크 구멍 슝슝 뚫어서 토파즈 하나 박아주겠습니다. 귀염의 면상도 간만에 하나 먹었습니다. 모자이크씬 육성 중에 이걸 직접 쓸 일은 없을 것 같고 심심하니까 업그레이드 한 사발이 해보겠습니다. 어! 삼백사십구 방 업기염 으뜸을 획득했습니다. 와, 진짜 기대도 안하고 있었는데 이걸 한 번에 성공하네요. 제가 지금까지 기염 업그레이드한 거 최고 기록이 삼백사십오 방이었는데 이번에 그 기록을 깨버렸습니다. 이거는 제가 판매만 한다면 수수의 무공의 다뎀의 모자이크씬 풀셋은 그냥 다 맞출 수 있어요. ladder 초반이라 거래가 잘 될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든든합니다. 저번 시즌 메피장 업그레이드에 이어 이번엔 기염 업그레이드까지 요새 업그레이드에서 대박이 잘 터집니다. 업글 꾸준히 한 보람이 있네요.
극지모피, 초반에 사용하기 가장 좋은 갑옷 중 하나이죠. 저 같은 경우 금수저 육성을 할 때는 초반에 극지모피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번 시즌엔 제가 금수저 스밥을 키울 건데 그때 쓰면 될 것 같네요. 파손된 자카룸 실드, 이렇게 파손되거나 질 낮은 팔라방패를 업그레이드하면 레지가 변경되면서 최대 삼 소켓까지 뚫리거든요. 삼 소켓이면 드림 재료로 쓸 수 있죠. 다만 이 경우에 사십오 렙까지 나올 수 있는 건 이 자카룸 실드와 볼텍스 실드에 한정됩니다. 아무튼 이건 최하급 보석과 엘룬을 넣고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아, 이십삼 올레는 나가리죠. 그냥 버리겠습니다. 삼십사 올레 구교복, 레지가 준으뜸으로 떴습니다. 지금 마법 피해 감소도 으뜸이라 만약에 레지 하나만 더 높았으면 오르뜸이 될 수 있었겠네요. 아무튼 이건 당연히 시세 있죠. 적당한 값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일 방 메이지, 으뜸방어 메이지를 한 번 더 획득했습니다. cubing 당연히 해봐야죠. 오케이! 삼 소켓 제대로 뚫려 나왔습니다. 메이지 플레이트는 워낙 인기가 많아서 이건 바로 팔리지 않을까 싶네요. 삼 스킬 사섭 메이트리어컬 보우, 확실히 카오방에서 재료템이 잘 뜨긴 하네요. 이거는 소소한 중급룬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통벨트, 이것도 스밥이 쓰기에 좋은 아이템이죠. 물론 스밥이 전쟁 표창을 쓴다면 투척 숙련과 함께 관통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굳이 관통벨트를 쓸 이유가 없지만 어쨌든 그 외의 무기는 관통벨트가 필요합니다. 오, 이 정도면 내수용으로 쓰기엔 괜찮은 스펙이네요. 사실 모자이크 씨는 코브라 일격이 있으니까 굳이 dueling을 쓸 필요가 없지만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일단 가지고 있겠습니다. 말룬에 이어 십삼 피 십일 콜레참까지 득템이 더블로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용의 비상과 정신폭발이 붙은 그레이터 텔런이네요. 사실 불사조 일격, 천둥의 손톱, 얼음칼날 같은 주력 스킬들이 붙어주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이렇게 용의 비상과 정신폭발이 붙어있으면 스킬 포인트를 아낄 수 있어서 나름 괜찮습니다. 삼 소켓이 뚫린다면 제 미래의 모자이크 재료로 킵해둘게요. 삼 소켓 깔끔하죠? 잘 보관해두겠습니다. Full plate mail 백오십오 방 삼 소켓. 저는 어세 수수룩으로 풀 플레이트를 가장 선호하거든요. 사실 어세 근본룩은 고딕 플레이트이긴 하지만 저는 레저렉션 와서는 풀 플레이트가 뭔가 고급지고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게 백육십일 방이 으뜸이긴 한데 백오십오 방이면 숫자도 이쁘고 괜찮습니다. 이거는 제 수수 재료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 수수를 위한 마지막 퍼즐 자룬을 획득했습니다. 이거 베르로 교환하면 되죠? 물론 지금 베르룬이 자룬보다 살짝 더 비싸긴 한데 뭐 그래봤자 얼마 차이 안 나요. 최대한 빨리 베르로 바꾸겠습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수 직작의 시간입니다. 방어가 높게 나올 필요는 없고 그냥 숫자가 십의 자리로 이쁘게 떨어졌으면 좋겠네요. 칠백오십오, 칠백육십오, 칠백칠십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칠백오십오 방 하급이긴 하지만 숫자 완전 깔끔하죠? 총 구백십 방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수수를 완성했으니 파밍 효율도 훨씬 높아지겠네요. 아주 좋습니다. 오, 하이로드가 나와줬습니다. 물론 지금 제 입장에선 마라가 훨씬 좋긴 하지만 뭐 하이로드 팔아서 마라 구입해도 되는 거죠. 어세 일 스킬에 십오 패케, 이게 이 스킬도 아니고 십칠 패케 광패도 아니고 나머지 옵션도 굉장히 부실하게 나왔지만 첫 크래프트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이거 사용하다가 나중에 더 좋은 크레바밀로 갈아타겠습니다. 삼 스킬 삼 속 그랜드 매출이 투지제로죠. 사 소켓으로 나오는 게 훨씬 좋긴 하지만 삼 소켓도 거래는 가능합니다. 하라마가 소환무기로 투지를 쓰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카우 오십 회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오늘은 제 기대 이상으로 파밍이 잘 됐습니다. 샤코에 하이로드에 자룬에 으뜸 업기옴까지 너무나도 훌륭한 아이템들이죠. 심지어 기옴은 지금 팔리지도 않았는데 수수까지 가볍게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보석 개수가 진짜 말이 안됩니다. 이백칠십사 개면 한 바퀴에 상급 보석이 거의 다섯 개는 나와준 거죠. 그 외에 룬이나 부적 같은 경우에도 영상에서 생략돼서 그렇지 진짜 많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삼 인방으로 카우를 도니까 효율이 엄청 높아지네요. 제가 체감하기로는 일 인방 카우에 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효율이 좋아졌다고 느꼈습니다. 원래 일 인방 카우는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파밍 장소는 아니었는데 이번 시즌은 삼 인방이니까 카우방 자주 들릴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